안녕하세요. 박지은 구단입니다. 한국제지배 여자기성전 사 강전이고요. 최 정 프로 대 김다영 프로의 대국을 보시겠습니다. 초반은 김다영 선수가 흑을 잡고 시작했고요. 두 대국자의, 어, 선수 경력을 보시면 김다영 선수는 한국제지배 일 기 우승자이고요. 최 정 프로는 이, 삼 기 우승자입니다. 김다영 선수는 네, 재탈환을 노리고 있고, 어, 최 정 프로는 네, 삼 회 연속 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과연 두 대국자가 네, 어떤 대국을 보여줄지 궁금한데요. 일단 초반은 네, 최 정 프로가 침입하면서 바둑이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백의 의도는 네, 이쪽으로 받으면 한 칸을 띄어서 흑이 또 받아준다면 이쪽을 젖혀 이어서 가볍게 활용하겠다는 뜻입니다. 실전은 흑이 여러 가지 선택이 있었는데요. 네, 이쪽을 붙이고 느는 수를 선택했습니다. 백은 네, 버-, 버릴 수도 있지만 일단, 어, 침입해서 두었기 때문에 실전은 살리는 수를 선택했고요. 흑은 이렇게 끊는 수가 좀 두터웠습니다. 네, 실전은 이곳을 두지 않고 네, 중앙을 밀어갔고요. 여기서 네, 이렇게 씌우면서 두터움을 선택했습니다. 백도 얇기 때문에 네, 이렇게 밀어갔고요. 흑은 이제 걸쳐갔는데 이 이유는 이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높게 걸쳐가는 수를 선택했습니다. 일단 초반은 뭐 여기까지는 무난한데요. 네, 백도 큰 곳을 가고요. 여기서 흑의 여기 잽이 재밌었습니다. 흑의 의도는 네, 이곳을 받아달라는 뜻인데요. 자체로 이득이죠. 그런데 최 정 프로는 위로 붙였습니다. 여기를 두고 백이 좀 맞게 되면 또 치중이 눈에 보이니까 최 정 프로는 젖혀 이었는데 아까 계속 인공지능이 말하던 끊는 수를 흑이, 흑이 두, 두게 되어서는 네, 흑이 확실히 편한 흐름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맞고 나자 여기서 흑이 네, 끊고 이곳을 두었더라면 흑은 연결이 두텁게 됐고요. 또 귀의 맛도 백이 굉장히 나쁩니다. 또 여전히 백이 곱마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변을 흑이 두었더라면 흑이 예, 많이 우세했던 그런 흐름이었고요. 네, 여기서 이렇게 붙인 수가 좀 다소 아쉬웠습니다. 이렇게 붙이고 백이 살게 되자 바둑은 다시 어려운 한판이 되었고요. 네, 흑이 밀고 네, 치받고 이렇게 압박을 갔습니다. 여기서 최 정 프로는 이렇게 받으면 또 흑의 의도대로 두는 거기 때문에 일단 반발을 했고요. 여기서 흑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갈라쳐서 백의 응수를 묻는 게 좀 더 좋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실전을 보면 아시는데요. 실전에는 네, 좀 특이하게 두었습니다. 이 수로는 정수는 사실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수고요. 백이 살 때 계속 이런 식으로 두었더라면 아직까지는 네, 흑이 좀 두터운 흐름이었는데 좀 기-, 김다영 선수가 이렇게 두면서 무리하게 좀 잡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되고 나니까, 어, 사실 백이 여기를 선수할 수가 있었습니다. 흑이 잡으러 오면 이렇게 막아서 사는 수가 생기죠. 그래서 일단 교환은 흑이 좀 아깝고요. 잡으러 오는 과정 속에서 네, 백이 이렇게 탈출을 했는데 여기서는 보통 이렇게 빠지면 보통입니다. 근데 이렇게 쉽게 연결시켜주는 게 흑의 입장에서는 좀 싱겁기 때문에 김다영 선수가 이렇게 비틀었는데요. 여기서 최 정 프로가 이렇게 네, 강하게 반발하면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제 뭐 김다영 선수 입장으로는 당연히 잡으러 갈 수밖에 없는데 최 정 선수의 네, 끼우는 맥이 있었습니다. 이 수의 의미는 이제 아래로 받으면 이렇게 두어서 네, 끊으면 이제 흑이 잡히죠. 네, 이런 맛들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 위로 두었고요. 이렇게 돼서 패맛이 남게 됩니다. 또 얇기 때문에 최 정 프로는 최대한 단수치고 받았고요. 여기서는 네, 이렇게 때려서 백의 응수를 물어보는 것이 좀 더 재밌었다고 하는데 실전은 일단 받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니까 바둑은 또 계속 어려운 승부가 되었고요. 여기서는 네, 보통은 들여다보고 이렇게 약점을 지킨 다음에 흑도 받아서 네, 굉장히 어려운 승부가 되었는데 최 정 프로는 이렇게 밀어가면서 좌변의 침입을 노리는 수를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계속 흑은 계속 때리는 게 더 좋았고요. 어, 계속 압박하는 수이죠. 근데 실전은 이렇게 호, 호구를 쳤습니다. 이 호구 치인 수는 엄청 느슨해 보이는데 노림수가 있습니다. 백이 이곳을 받으면 이것을 이어서요. 지금 젖히면 원래는 잘 안 잡히는 돌인데 지금 이렇게 젖히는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수 쳐도 지금 호구가 딱 안성맞춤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을 수가 있어서 다 잡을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 양쪽을 맛보기로 하는 수였는데 어, 최 정 프로는 네, 일단 이쪽을 패를 걸어갔습니다. 이렇게 두고 이쪽을 패감을 썼거든요. 여기서는 김다영 선수가 이렇게 그냥 받는 것이 좋았습니다. 이건 그냥 패감인데요. 끊는 것은 막아서 안 되고요. 결국 백이 네, 이쪽을 때려야 되는데 그냥 이곳을 잡고 뭐 이런 정도로 됐으면 아직까지는 네, 어려운 한 판이었습니다. 근데 실전은 네, 흑이 받지 않고 해소했고요. 여기서 이제 끊어가면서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기서도 흑은 이렇게 잡고 이렇게 바꿔치기를 했더라면 아직은 네, 어려운 바둑이었는데 여기서 김다영 선수가 어, 좀 착각을 했는지 이렇게 느슨하게 둡니다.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자 또 갑자기 손을 빼기에는 또 잡히니까 또 받았거든요. 그러고 나서 백이 귀를 살고 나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흑이 호구를 친 후 맛보기로 잡을 수 있는 돌이었는데 흑은, 어, 백은 선수로 중앙만 잡은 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나니 갑자기 바둑은 최 정 프로에게 기울었습니다. 좀 더 매수 진행이 되고, 진행이 됐지만 네, 상변을 백이 지키고 나자 바둑은, 어, 백에게 기울었고요. 덤을 내기 힘든 바둑이 되었습니다. 어, 이 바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 정 프로는 확실히 후반이 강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한 수 삐끗하면 네, 순식간에 역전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네, 선수라는 걸 또 한 번 증명하는 그런 대국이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대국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로써 최 정 프로가 한국 여자, 어, 한국제지배 여자 기성전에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다음 결승 상대는 김채영 선수 대 조혜연 선수의 승자가 되겠고요. 그러면 저는 다시 결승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